자, 이제 본격적으로 본론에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바로 특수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말이죠. 근데 앞서서 얘기했듯이 이 마이클슨 몰리 실험의 실패 이후에 아인슈타인은 광속 불변이라는 것에 대해서 더욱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수상대성 이론이라는 이론을 세우기 전에 이제 특수상대성 이론의 뼈대가 되는 몇 가지 가정을 먼저 이제 세우게 되는데요. 몇 가지 가정이라기보다는 뼈대가 되는 이론들이 되겠지. 그것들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로는 요 상대성 원리라는 겁니다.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항상 그랬듯 쉽게 쉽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뜻으로 풀이를 해내면 된다 그랬죠? 자, 상대성 원리, 어떠한 원리겠어요? 어, 상대적인 성질을 다루는 원리가 아, 상대성 원리예요. 그럼 어떠한 상대적인 성질을 다루느냐? 바로 이런 말입니다. 자, 관성 좌표계에서는 모든 물리 법칙이 동등하게 성립한다라는 뜻입니다. 와, 이것도 무슨 말이야 싶죠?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풀어내보면 그렇게 어려운 말은 아니에요. 자, 관성 좌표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관성 좌표계가 무엇이냐? 자, 일단 좌표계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냥 좌표를 가지는 계를 의미해요. 계라는 건 선생님이 열역학 할 때 다뤄줬어, 아, 열역학이 아니라 역학할 때 다뤄줬었죠. 그냥, 그냥 어떤 내가 설정하고 싶은 그 어떤 범위, 그 세상, 어떤 영역, 그게 그냥 전체가 뭐든지 다 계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럼 좌표계라는 것은 좌표라는 게 존재하는 계다, 좌표 공간이다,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하면 좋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은 삼 차원의 공간이죠. 그래서 세 개의 좌표축을 가지고 있잖아. 그냥 그 의미가 그냥 그 뜻이에요. 그럼 좌표계라는 건 좌표라는 걸 정의할 수 있는 그런 계를 의미하는 게 좌표계고요. 앞에 관성이 붙었죠. 관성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익숙하잖아. 뉴턴의 운동 제일 법칙에서 배웠잖아요. 관성의 뜻이 뭐였지? 물체의 알짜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물체의 운동 상태가 유지될 때 그거를 관성을 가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바로 이 관성 좌표계는 그 뜻을 빌려와서 물체의 운동 상태가 유지되는 좌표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런 뜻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일부러 프린트에 영 번으로 선생님이 실어놨어요. 상대성 원리라는 걸 이해하기 위해 관성 좌표계가 뭔지를 꼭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물체 운동 상태가 유지되는 좌표계다. 운동 상태가 유지된다는 것은 가속도가 영이라는 뜻이고, 이 좌표계 자체가 무슨 운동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등속 직선 운동을 하고 있는 좌표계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운동 상태가 유지되는 좌표계다라고 하는 관성 좌표계는 또 다른 말로 등속 직선 운동을 하는 중인 좌표계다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냥 정지해 있는 좌표계를 포함해서 일정한 속력을 가지고 일정한 빠르기로 이제 등속 직선 운동하는 그런 좌표계들은 전부 다 관성 좌표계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어렵지 않죠? 그러면 이 상대성 원리가 뭐냐? 관성 좌표계에서는 모든 물리현상이 동일한 현상, 동일한 이론으로 설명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교재에 있는 예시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칠판 지우개를 한번 예를 들어볼까? 어떤 상황이냐면, 자, 지금 선생님은 정지해 있는 좌표계입니다. 그런가요?
아니, 몸 움직이는 거는 얘기하지 말고 발이 멈춰 있잖아. 어, 이렇게 제자리에 정지해 있는 이런 좌표계예요. 선생님은 이런 정지 좌표계에서 칠판 지우개를 위로 던졌다가 이렇게 받았다고 칩시다. 그럼 칠판 지우개의 궤적이 어떻게 보이죠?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같이 정지해 있는 여러분들, 이 정지 좌표계가 다른 좌표계를 살펴봤을 때 칠판 지우개는 그대로 수직 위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수직으로 낙하를 하게 되죠. 이런 운동을 하게 된단 말이야. 자, 두 번째 상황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번에 선생님이 등속 직선 운동을 할 거야. 이렇게 일정한 속력으로 걸어갈 거예요. 걸어가면서 똑같이 칠판 지우개를 던져봅시다. 칠판 지우개 어떻게 움직이게 해요? 이렇게 던지고 선생님 앞으로 갈까요? 이렇게 뒤로 갈까요? 아, 아니죠, 아니죠. 자, 관성이라는 건 존재한다 그랬잖아요. 선생님이랑 칠판 지우개는 같이 걸어가고 있었는데 이 상태로 칠판 지우개를 위로 던지면 어차피 선생님이 앞으로 가던 속력이나 이 칠판 지우개나 똑같이 앞으로 가고 있었으니까 위로 던져 올리는 건 던져 올리는 거고 선생님이랑 같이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같이 떨어지겠죠? 실제로도 그럴까요? 걸어가면서 한번 던져보면 이렇게 이렇게 어, 어떻게 보였어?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 칠판 지우개랑 같이 운동하고 있는 칠판 지우개 입장에서 정지하고 있는 관성좌표계인 선생님 입장에서는 요게 그냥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것처럼 내 눈에는 보이잖아. 그렇죠? 하지만 이 칠판 지우개에 대해서 운동하고 있는 관성좌표계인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칠판 지우개가 어떻게 보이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포물선 형태로 운동하는 식으로 보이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 포물선으로 칠판 지우개가 운동하는 여러분들의 눈으로 본 요 칠판 지우개의 운동이나 아니면 칠판 지우개랑 같이 운동하는 선생님의 눈으로 본 칠판 지우개의 요 운동이나 똑같이 뭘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야? 똑같은 이론인 F는 엠지라는 중력에 의한 가속도로 요 운동이 변하는 거를 설명할 수 있다는 사실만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똑같이 운동하는 선생님 입장에서는 칠판 지우개가 요 수평 방향으로 이동하는 속도가 없었잖아. 그래서 오로지 위아래로만 움직이게 된단 말이야. 던져 올렸으니까 처음에 윗방향으로 속도가 있었을 거고 이 칠판 지우개는 그 손을 떠난 이후에 무슨 힘이 작용을 해요? 중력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점점 점점 느려졌다가 다시 이렇게 아래로 빨라지는 이런 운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반대로 이 칠판 지우개에 대해 정지해 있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칠판 지우개가 요 방향으로 쏴지는 모습으로 되는 거잖아. 왜냐면 제가 앞으로 가면서 얘를 이렇게 던져 올렸으니까. 맞죠? 그치? 그럼 요 방향의 속도를 가졌는데 중력은 여전히 작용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가려는 요 속도는 그대로 유지를 하되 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속도는 중력에 의해서 점점 점점 느려졌다가 다시 빨라지는 이런 형태를 보인다는 거지. 그래서 포물선 궤적을 그리게 된다라는 라는 설명을 하게 되는 거죠.
요거에 대한 정확한 설명은 나중에 물리 이에서 배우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상대성 원리를 이해해야 되니까 개략적으로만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서 결국 이 같이 움직이는 입장에서 얘가 수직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모습이나 뭐 상대적으로 멈춰있는 여러분들 같은 관성좌표계의 입장에서 얘가 포물선으로 움직이는 이런 현상, 이 두, 두 현상 모두 어떠한 걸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 똑같이 F는 엠지라는 중력의 힘을 받아서 중력 가속도라는 가속도를 가지고 운동이 변화하는 것 때문에 이런 운동의 현상이 일어난다는 사실, 그 중추는 두 관성좌표계에서 모두 똑같이 설명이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 내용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정지해 있던 운동하고 있던 상관없이 관성좌표계이기만 하면 내 정지하고 있는 입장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한 물리적인 원리나 그 움직이고 있는 관성좌표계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한 물리적인 원리는 동등하다라는 거지. 똑같이 뉴턴 제일 법칙은 적용이 되고 똑같이 뉴턴 제이 법칙, 뉴턴 제삼 법칙, 운동량 보존 법칙 다 똑같이 성립을 한다라는 거죠. 예외 없이. 그냥 그 뜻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특수상대성 이론의 중추가 되는 원리는요, 바로 요것이에요. 아까도 얘기했던 광속 불변의 원리입니다. 자, 우리가 마이컬슨 몰리 실험의 실패를 통해서 아인슈타인이 이렇게 팔짱 끼고 무슨 생각했다고 그랬죠? 아, 매질의 상태랑 상관없이 빛은 지속도를 갖는 거 아닐까? 그래서 이 생각을 하다가 이 생각을 좀 더 확장시켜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면 바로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 그러면 빛의 속도 자체가 그냥 불변의 값이 아닐까? 매질이고 자시고 심지어는 그 빛에 대해서 어떻게 운동하든 그 빛을 관찰하는 관찰자의 속도와 상관없이 빛은 그냥 항상 빛의 속도로 보이지 않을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문장을 풀어내면 요거예요. 관찰하는 관찰자의 속도와 상관없이 빛은 항상 빛의 속도라는 고유한 값을 가진다. 와, 선생님 진도가 너무 빨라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싶은 사람 있죠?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한 가지 예를 좀 들어볼게요. 그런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달리고 있어요. 얼마로 달리고 있냐면 초당 일 미터의 속도로 달리고 있다고 칩시다. 근데 손에 뭐가 들려있냐면 이렇게 뭐 야구공 같은 게 하나가 들려있다고 쳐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렇게 달리다가 공을 이렇게 앞으로 샹 던질 거야. 어떻게 던질 거냐면 공의 속도가 초당 이 미터가 되도록, 그러니까 이 사람 달리는 친구 입장에서 공이 초당 이 미터로 날아가도록 공을 던진다고 쳐요. 그걸 지켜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에요. 여러분들 눈에는 이 공이 얼마의 속도로 보이게요? 당연히 일 미터로 초당 일 미터로 달려가고 있던 사람이 초당 이 미터의 공을 던졌으니까 이 공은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초당 삼 미터의 속도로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겠죠? 맞죠? 그럼 이 이 미터, 초당 이 미터라는 건 이 사람이 본, 운동 중인 요 사람이 본 공의 속도인 거잖아. 어, 이런 거를 이제 공의 어떤, 이 사람이 본 공의 이 사람에 대한 상대 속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당연한 소리죠, 뭐. 그쵸? 근데 이거를 이렇게 바꿔서 생각을 해볼게요. 슈퍼맨이었어.
따다단 따다다단 망토다 이거. 팍 날아가고 있어. 쫙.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속도로 날 수 있냐면 요런 속도로 날 수 있어요. 이 C라는 건 이제 물리학에서는 빛의 속도를 주로 C라고, 앞으로 C라고 쓸게요. 빛의 속도. 빛의 속도의 약 구십구 퍼센트의 속도로 날고 있어요. 이거 얼마나 빠른 거게? 잠깐 상식 타임 하고 갈까요? 빛의 속도가 얼마게요? 상식 겸 알아두세요. 요 정도 속도를 갖고 있어요. 삼 곱하기 십의 여덟 제곱의 미터 per second. 삼 뒤에 공이 여덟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미터 per second. 이거 억이거든요. 억. 초당 삼억 미터를 가요, 빛이. 장난, 장난 아니죠? 근데 그 삼억 미터의 구십구 퍼센트로 약 대략 이억 칠천만 미터인가요? 어, 그 정도의 속도로 날고 있다고 칩시다. 와, 완전, 완전 대박 초인이죠? 근데 이 슈퍼맨의 손에 뭐가 들려있냐면 이렇게 레이저 포인터가 들려있어요. 레이저 포인터. 레이저 포인터. 이 분필이 다 썩어가지고 글씨가 잘 안 써지네. 벌써 이 분필을 거의 다 쓸 동안 우리가 수업을 했어요. 어, 는 거짓말이고 무슨 한 달 만에 분필을 다 썼어. 그냥 하도 떨어뜨려가지고 분필이 부러져. 자, 레이저 포인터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레이저 포인터에서는 레이저가 나가죠. 어, 빛이 나갑니다. 그래서 빛의 속도로 레이저가 쫙 퍼져 나갈 거란 말이야. 근데 이 레이저 포인터는 슈퍼맨 손에 들려있기 때문에 슈퍼맨이 레이저 포인터를 들고 이렇게 쫙 날아가고 있단 말이야. 그럼 이 상태에서는 레이저 포인터라는 것 자체가 슈퍼맨이랑 같이 날고 있으니까 슈퍼맨 입장에서는 날아가면서 레이저 포인터를 이렇게 탕 튀면 여기서 레이저 포인터에서 레이저가 어떻게 되는 걸로 보이겠어요? 빛의 속도로 쫙 직진하는 걸로 보이겠지? 맞나요? 레이저 포인터에서는 빛이 이렇게 빛의 속도로 빛이 날아갈 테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빛의 속도로 보이겠네. 어, 당연한 소리죠. 하지만 그걸 지켜보는 여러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도 사실 초인이야. 동체 시력 초인. 그래서 이 사람이 빛의 속도로 달리고 있다고 쳐도 그걸 여러분들 눈으로 관찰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그 속도도 측정할 수가 있어요. 너, 너무 좀 너무 갔나? 어, 그렇다고 칩시다. 그렇다고 쳐요. 그러면 여러분들 눈에는 이 레이저 포인트에서 나온 빛이 얼마의 속도로 보일까 이거지. 자, 슈퍼맨은 영 점 구구 씨라는 속도로 달리고 있었는데 그 슈퍼맨이 레이저 포인터에서 빛을 빛의 속도로 쐈으니까 여러분들 눈에는 빛이 어떻게 보일 것 같아요? 속도가 마치 일 점 구구 씨로 빛의 속도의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속도로 레이저가 앞으로 나가는 것처럼 보여야 될 것 같죠? 그죠? 요거랑 똑같이 생각하면. 그치? 근데 실제로는 어떻다는 거야? 광속은 불변이다. 누구랑 상관없이? 관찰자의 속도랑 상관없이. 그래서 레이저 포인트에서 나온 빛은 항상 이 슈퍼맨이 보기에도 빛의 속도인 거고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빛의 속도로 달려간다는 거지.
오, 이상한 일이 생겨버리죠? 그러면 슈퍼맨의 입장에서는 나는 레이저 포인터를 쐈으니까 레이저가 이렇게 촥 하고 빛의 속도로 앞으로 나아갈 거지만 그 날고 있지 않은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인다는 거야? 슈퍼맨은 영 점 구구 씨로 날고 있고요. 그 손에서 나온 레이저 포인터의 빛은 C로 앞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인다는 거야? 레이저 포인터에서 나온 빛과 슈퍼맨이 거의 같이 이렇게 가는 걸로 보인다는 거지. 자, 분명히 현상은 하나입니다. 슈퍼맨이 레이저 포인터를 들고 있고 그 레이저 포인터에서 빛을 쐈다는 것만은 동일한 현상이지만 관찰자의 속도에 따라서 멈춰 있느냐 아니면 엄청 빠르게 달리고 있느냐의 그 차이에 따라서 현상은 다르게 관측이 돼버립니다. 오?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죠? 그럼 누구의 입장에서는 이게 얘네 두 개가 빛이랑 슈퍼맨이 거의 동시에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꾸로 달리고 있는 입장에서는 빛을 누르자마자 빛의 속도로 나한테서 초당 삼억 미터로 멀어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같은 현상도 관찰자에 따라서 다르게 관찰이 된다는 얘기죠. 광속 불변이 맞다면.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근데 이게 정말 거짓말이었으면 좋겠지만, 말도 안 되는 일이라 거짓말이었으면 좋겠지만 이 광속 불변의 원리는 증명된 원리입니다. 실제로 관찰자의 속도가 달라져도 빛의 속도는 여전히 빛의 속도라는 것을 이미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사실로 현재, 현재까지의 과학으로는 이거는 지금 사실입니다. 어, 그러면 속도에, 관찰자의 속도에 따라서 이 빛이라는 게 결국 빛의 속도로 보이는 거면 어떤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도 그 현상이 관찰자의 어떤 속도, 운동 상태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는 것도 맞겠네? 근데 다르게 보이는 현상이 사실은 같은 현상일 수도 있다는 것도 맞겠구나. 이런 말도 안 되는 현상들이 광속불변의 원리로 인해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 마지막으로 다룰 내용은, 다음에 다룰 내용은 요 관찰자의 속도에 따라서 현상이 다르게 관측이 된다 라는 사실을 가지고, 그럼 거꾸로 관찰자의 속도가 달라지면 그 관찰자가 서로 동시에 일어난다고 보는 사건들도 사실은 다른 시간대에 일어나는 사건일 수도 있지 않느냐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한번 마지막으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 굉장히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에요. 이 사람의 뇌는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은, 우리가 경험적으로 쌓아온 그런 현상에 대한 이해의 범주를 벗어나게 되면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 현상은 요 뒤에 이제 요 특수상대성 이론의 현상들을 또 다르게 이어서 다루게 될 거니까 요 현상을 확실히 이해하고 넘어가는 걸 추천을 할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넘어갈게요.